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이에요. 자, 여러분, 요즘 제가 계속 지칭개를 뜯고 쓴박이, 민들레 다 뜯고 있죠. 그런데 지칭개가 가을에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려드렸을 거예요. 가을에, 그죠? 가을에 올려드렸을 때는 뿌리를 먹지 않았어요. 그죠? 제가 지금 이거 삶아 놓은 건데 지금 이렇게 물에 담궈 놓죠 여러분. 왜? 쓴맛 때문에 이렇게 담궈 놔야 되거든요. 이걸 좀 벗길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뿌리가 있죠. 지금 봄에는 이렇게 뿌리가 억세지 않은 뿌리가 이게 초봄에는 괜찮아요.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쓴바귀까지 저희는 같이 써요. 이렇게 쓴바귀까지 같이 무치면 더 좋아요. 쓴나물끼리 무쳐도 되는데 여러분, 이게 가을에는 제가 이 이파리만 갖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 봄에 뿌리까지 다 쓰셔도 돼요. 뿌리까지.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뿌리는 쓰시지 마, 쓰시지 마세요. 그때는 약초로만 쓰는 거예요. 자, 이게 뭐라 그랬죠? 지친 심신을 풀어주고 지천에 널려있다 해서 지친개라 그랬죠? 간에 좋고 항암도 뛰어나고 염증에도 좋고 다 좋죠. 자, 이거를 이렇게 담가놨는데 삶는 것도 왜 안 보여주시냐 그럴 텐데, 삶는 거는 여러분 아시죠? 말캉 할 때까지 삶으면 돼요. 말캉 할 때까지. 자, 자 이번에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요렇게 꼭 짜세요. 담가 놓으세요. 이렇게 헹궈서 담가 놓으시고, 자, 이렇게 싸, 짜서 저희는 요거를 그냥 딴 걸로 하지 마세요. 그냥 가위로 그냥 숭덩숭덩 하세요. 이렇게 사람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여러분. 음, 이렇게 쉽게 하세요. 쉽게, 여러분. 쉽게 하셔. 자, 그리고 자, 됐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됐죠? 드실 때마다 무쳐 드시는 게 좋아요. 드, 무쳐 놓으면은 안 돼요. 저희는 이 쓴 것은 초장이랑 잘 어울린다 그랬죠, 여러분. 초장, 그 다음에 기름, 참기름이든 들기름이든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당근 채 썰은 거, 양파, 그 다음에 깨. 요거만 있으면 끝이에요. 자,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먼저 자, 양파를 넣어볼게요. 양파. 그 다음에 당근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자, 참기름도 같이 넣어버려요. 그냥 이렇게. 그 다음에 초장. 자, 초장이 신 걸 많이 싫어하시면 딴 걸로 무치셔도 돼요. 그냥 고추장으로 무치셔도 되는데 이 쓴 거는 초장하고 잘 어울려요. 지금 봄에는 새콤한 게 좋거든요. 이렇게 무치시면 돼요. 이렇게. 음. 그리고 만약에 초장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 좀 나물을 좀 더 넣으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해서 무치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다 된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게 다 됐어요. 굉장히 맛있어요, 여러분. 새콤달콤하니 쌉쌀하니 봄을 깨우고 남성분들이 특히 좋아해요, 이 맛을. 자, 왜냐면 간이 나쁘면 피로하다 그러잖아요. 자, 이렇게 깨소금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묻혀졌어요. 자, 제가 한번 담아볼게요. 자, 담아볼게요, 한번. 자, 여기다 이렇게.
뿌리까지, 냉이처럼 뿌리까지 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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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자, 보세요. 그러고 나서 제가 장갑을 벗고 제가 깨를 한번 또 솔솔 한번 조금만 더 뿌릴게요. 그러면 더 맛스러워요. 이렇게. 자, 됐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자, 제가 한번 어떤 맛인지 한번 맛도 한번 볼게요. 제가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됐죠? 새콤하네요. 자, 한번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쌉쌀하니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걸 쓴박이하고 지칭개하고 같이 섞은 거예요. 여러분, 봄이 입안에 쌀쌀하고 봄의 향기가 확 퍼져나간 느낌이에요. 몸이 깨어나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빨리 나가셔서 지칭개랑 쓴박이 뜯어다가 이렇게 삶아서 새콤달콤 무쳐서 드시면 최고입니다. 자, 우리는 상생하는 그날, 아우! 죄송해요. <laughs> 상생하는 그날까지 사랑을 널리 이렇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